자, 오늘은 박경사 문제를 출제한다고? 그래, 해보자. 여기 보고 하라고? 아, 시청자 퀴즈를 내라고? 맞다, 이번이 두 번째 차시지? 자, 타인과 대화할 때는 누구의 눈을 바라보면서 이야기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까? 자, 1번 상대방, 2번 상대, 3번 나, 4번 회초리. 근데 나 이런 거 무서워하는데? 이런 거 무서워한단 말이야. Jumping, jumping, everybody. Jumping, jumping, everybody, jumping. 그래서 이렇게 감아서 묶어놓을 거야. 이렇게 감아서 묶어놓을 거야. 묶어놓을 거야. 이렇게 감아서 묶어놓을 거야. 이렇게 감아서 묶어놓을 거야. 이렇게 감아서 묶어놓을 거야. 이렇게 감아서 묶어놓을 거야. 야, 이 새끼야. 야, 이 씨발 새끼야. 개새끼가. 와! 아, 종이가 날아가요! 영화는 3분 안에 풀어야 된다고? 시작! 아, 값이. 갑. 갑 아니야? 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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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주주의의 의미. 민주주의의 의미. 이렇게 뭐, 그리고 의와 의미. 전석값이. 아, 이 네 개 중에서 고르라고? 단서는 박경사를 보고?
그래. 일단 84는 아니겠네, 그러면. 63도 아니겠어. 그러면 81이나 67 중에 있어 있는데, 박경사가 67을 멋진 숫자라고 보잖아. 67! 딩동댕동! 맞습니다. 와, 끝났다!